피곤해서 성격이 없는 뭐라 하지?
아, 영재 그래도 <clears throat> 제가 프릭스 패키지 사주니까 잘끼고다니네. <laughs> 참, 귀엽구만 아주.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피곤해서.
방 팠어?
어, 비번 저기 써있어, 조건에.
영재는 네, 저희 뭐 이렇게 저희 팀원들 모두 그리고 다른 팀들도 이제 다 같이
바로 된대? 스카이?
아직 안 물어봤어?
쫓아다니면서 좀 그 뭐랄까 좀 스토커 같은 그런 사람이라서 웬만하면 비밀번호 다 알고 있어요.
안 물어.
쟤는. 우리 집 비밀번호도 알걸? 스피드 이거 될지 모르겠어 이거. 원래 우리 팀 저 분위기 좋으면 되게 잘하는데 분위기 말리면 또 안 돼.
아,
분위기 말리면 진짜 엄청 못하는 팀한테도 져가지고.
비워 그냥 없는 상태에서
아, 개인전이요? 알겠습니다. 아씨.
나 꼴찌.